한번 말해볼까요?
점프 과제에서 나오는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알 수 있는 점은 일주일 동안 배출된 쓰레기의 종류를 알 수 있고 일주일 동안 배출된 쓰레기의 양도 알 수 알 수 있고 어, 미래에서는 플라스틱류를 가장 적게 배출될 것 같습니다.
가장 적게요?
네.
왜요?
지금 현실에서 플라스틱류를 많이 배출하면 미래에서는 미래에서는 플라스틱류를 별로 현, 현재에서 많이 버렸으니까 미래에서는 별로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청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막대 그래프를 보면 그 플라스틱류가 가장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 미래의 플라스틱류가 줄어들까요? 늘어날 것 같아요?
네. 줄어들어야 되는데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플라스틱의 양을 줄이거나 그 수- 플라스틱을 사용할 때 바로
바로 사용하는 것을 좀 생각해 봐야 된다 이거죠? 자, 근영이 플라스틱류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플라스틱을 줄이려면
자, 다이아, 플라스틱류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안개 많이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데 사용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런데 플라스틱을 줄여야 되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용할 때는 조금만 쓰고 되도록이면은 한 번 쓰면 오래 써야 돼요. 오랫동안 써요.
하랑이는 어떻게 하면 좋?
공장에서 플라스틱을 많이 그렇게 배출하지 않으면 플라스틱을 사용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연아, 플라스틱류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어, 플라스틱으로 만드는 것을 별로 많이 만들지 말고 다른 종류로도 만들면 좋.
예, 그것도 방법인데 만약에 플라스틱류를 사용을 해야 된다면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게 제 말이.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려면 플라스틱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사용을 해야 되는데.
한 번 사용하면은 끝까지 사용해.
뭐라고요?
재활용으로 만들기를 하면 돼요.
그렇죠. 아껴 쓰고 재활용을 하면 되죠.
재활용 잘해요.
재활용.
어, 나 너무 똑똑한 것 같네.
분리수거.